아니, 저
운동은
맞아요. 저격수가
너무 조용해서 거
아니야, 재밌게 했는데.
아, 아, 그러면 안 넣을게요.
영상 보면 알 텐데.
저 뭐래 저.
그럼 나 하루는 나오고 하루는
저 돼지 같은 애가 뭐래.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러니까 의문문은 한마디로 <clears throat> 주어 나오고 동사 이렇게 나왔을 때 이제 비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를 앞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지? 그다음 비동사의 부정은 be하고 뒤에다가 not 이렇게 <clears throat> 하면 되죠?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뭐 있는 그대로 하면 되죠. 비동사 과거 부정형. 자, 비동사 과거 있죠? 비동사 과거 뭐죠? 지연아?
네?
비동사 과거 뭐죠?
왜스나?
Was.
아, was.
<clears throat> 자, was랑 Were.
어디요?
그래서 was not, 그러니까 was나 were가 이제 비동사의 과거죠. 그러면 이제 was not, wasn't, <clears throat> were not, 이렇게 weren't, 그죠? <clears throat> 뭐 아니었다, 뭐 없었다. 자, 뭐 이렇게 하면 되고, <clears throat> 괜찮아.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was는 뭐의 과거죠? Was는 am의 과거, 그 다음에 뭐죠? Is의 과거지. <clears throat> 그렇죠? 여기 were는 뭐죠? 뭐의 과거?
R.
Are의 과거. <clears throat> 그치? Are가 were로 바뀌고 그런 거죠. 자, <clears throat> 과거 의문. 자, 의문은 <clears throat> 자, 요 was, were가 원래 여기 있던 애가 여기 앞으로 간다 그랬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의문사가 이렇게 나왔구나. 자, 간단하게 이거 써. <clears throat> 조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네, 전체 다 쓰세요. <clears throat> 뭐 너희 둘이 싸운 거 아니지? 너희들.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자, 거기다 써. 이거 중요해. 전체 다 쓰세요. <clears throat> 자, 뭐 할 거냐면 의문문 할 거야.
의문문은 그 물어보는 문장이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의문사가 있는 의문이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게 있고 의문사가 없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의문사, 지연아, 의문사가 뭐죠?
물어봐.
아니, 물어보는 건 의문문이고 의문사 혹시 뭔지 알아? 잘 모르겠어? 은찬, 의문사 뭔지 알아 혹시?
의문사 그거 육하원칙 아니에요?
오, 웬일이야? 이야, 이야.
오.
지연아, 써.
네.
의문사는 육하원칙이에요. 육하원칙. 그쵸? 누가 언제 어디서 뭐 어떻게 왜.
아,
그 다음에 which 그까지. 그래서 영어로 따지면 누가니까 who. 그 다음에 누가 언제 when. 아이고 when. 그 다음에 어디에서 where. 누가 어디에서 무엇을 what. 어떻게 how. 그 다음에 왜. 여기에 하나만 더 추가하면 여기에 which까지. Which는 어느 것. <clears throat> 뭔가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
우.
아, 지안아 다 썼어? 지안아 다 썼어?
위치.
쓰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어디 갔지? 자, 의문사가 있는 의문이야. 그치? 의문사가 있는 거는 어떻게 한다? 일단 의문사를 써요. 의문사를 쓰고 VS입니다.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쓰고 VS야. 오케이? 뭐 어렵게 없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 대답 있죠. 자, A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그러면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까?
B.
Yes, no라고 하면 돼, 안 돼? 자, 예를 들어서 What's your name? 예를 들어서 What's your name? 너 이름 뭐니? 그래서 은찬아, What's your name? 그랬더니 Yes.
예.
그럴 수 있죠.
이름이 예스.
이름이 Yes야?
네.
예스맨.
<laughs>
예스네?
자, 아무튼 의문사가 있는 애는 잘 들어.
네.
Yes나 no로 대답하면 틀려. 적어.
의문사가 있는 애는 왜 그렇지? 왜? 왜 yes, no라고 하면 안 되지?
말이 안 통해요.
왜? 물어보는 게 뭐야 지금?
의문사.
얘를 물어봤잖아.
아,
물어본 게 뭐야? 너 이름 무엇을 물어봤지? 그러면 그 무엇에 관한 그 무엇 이 이름을 얘기하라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의문사랑 관련된 걸 대답해야 한다는 거야. 이해했어?
네.
너 어디 사니?
Yes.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고요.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는 이거요. 의문사가 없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의문사가 없지?
네.
그러면은 자, 물어볼 때 의문사가 없으니까 의문사 없이 그냥 VS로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VS 땡땡땡 이렇게 물어보지. 그러면 B가 의문사가 없는 의문은 그냥 VS로 시작하는 이거는 뭐다? 대답을 yes, no로 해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예를 들어서 yes 하고 그 다음에 컴마 찍고 주어 쓰고 거기에 해당하는 동사를 쓰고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no라고 하면 no 쓰고 주어 쓰고 뭐 동사 쓰고 거기에 not을 뭐 이런 식으로 붙이겠죠. <clears throat> 그쵸? 예를 들어서 은찬이한테 은찬이 너는 왜 이렇게 못생긴, 아니 왜 그런 왜 <laughs> 은찬이는 행복하니? 은찬아 너 행복하니? 물어봤어.
저요?
왜 이제 대답을 yes 아니면 no로 해야 되는 거야.
저는
행복하다? 아니다. 은찬 행복합니까?
저요?
그래요. 자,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뭐 yes I am 아니면 no I'm not 뭐 이런 식으로 하겠지. <clears throat> 자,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자, 이거 있죠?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의문사가 있어 없어?
얘는 의문사가 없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거기다 적어. 얘는 의문사가 없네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이야. 은찬아, 적으라고.
네.
여기 적으라고. 의문사가 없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의문사가 없으니까 없이 그 다음에 얘가 be동사 하고 vs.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저거는 yes, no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의문사가 없으니까 yes, no로 대답해야 된다. Yes 주어 하고 be동사로 아니면 no 하고 주어하고 이제 be동사 not. 자, 이거 뭐죠? 이거 읽어봐. Were you <clears throat> at home?
Were you at home?
무슨 말이죠? 너는 집에 있었니?
너는
그렇지.
아,
얘는 지금 의문사가 없죠.
네.
그 육하원칙이 없잖아.
네.
집에 있었니? 그럼 대답 어떻게 해요?
Yes.
Yes, no.
Yes, I was. No, I wasn't. 맞죠? 너라고 물어봤으니까 너에 대한 대답은 나죠. 너한테 물어야 그 상대가 대답하니까 나잖아, 그지? 그래서 나는 이렇게. 그 다음 의문사가 있는 거 있죠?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를 쓴다 그랬지. 그 다음에 be동사 쓰고 이렇게 yes, no로 대답할 수 없고 의문사에 맞게 붙여서 대답해야 한다. 그죠? 자, 이거 해봐. 읽어봐. Where were you yesterday?
Where were you yesterday?
뭐죠?
너는 어제
어디에 너는 있었니 어제?
너는 어디에 있었니 어제?
그쵸? 거기다 써. Where were you? 자, 여기 where에다가 의문사 그 다음에 vs 의문사가 있는 거. 근데 이제 be동사 나올 때는 이렇게 Where were you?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건 의문사 쓰고 이렇게 한다. 자, 어디 있었니? 자, 그 다음 뭐죠? I was at the library. 나는 어디 어디에 있었어. 이렇게 대답을 해야죠. Yes, no로 하면 안 되죠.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됐죠? 이렇게. 자, 그래서 요 3대 요 뒷장 있죠? 뒤에 한 장 있지? 26, 27.
네.
한 장 내일까지 풀어오고, 한 장 풀어오고, 내일 앞에 와서 채점하고, 틀린 거 고치고, 그렇게 하면 돼.
숙제. 네.
일단 문법은 알았지? 오케이.
네.
<clears throat> 자, 됐고. 아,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왜요?
40분.
근데요.
벌써 <clears throat> 40분이죠? 자. 아, 자.
오늘 어디서부터지? 거기 1번부터인가? <clears throat> 거기 문제부터죠. 그지?
아, 아파.
뭐야, 왜 그래?
언니가 계속 건드려요.
진짜?
예, 예.
진짜 아프잖아.
왜, 어떻게 어디 때렸는데?
명치야.
어떻게 했냐고요?
이거 혹시 그 뾰족한 걸로 하지 않았지?
나도 장난을 쳐야겠어.
<laughs>
나도 장난을 쳐야겠어.
방금 뾰족한 걸 했지?
너무 아파.
야, 다음에 네가 뒤로 가서 앉아. <laughs> 자, 오케이.
어! 아닌데?
여기 1번 있죠? 야, 1번 <clears throat> 해볼게요. 자, 해봐.
Which
<clears throat> Which 이게 statement였죠?
Which statement
state
Which statement
statement
is not true
True about
is not true about the
about the writer's mentor.
the writer's mentor.
멘토?
About the writer's mentor.
멘토?
<laughs> 야, 니들 수학 못 간 거는 어떻게 하냐?
멘토스. 저요? 몰라요.
그래요. 자, 이거 해봐. 해석해 볼게요.
수학?
어느 것이
자, 이게 which가 어느,
어느 것이
어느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니까. <clears throat> 어느. 자, statement. Statement가 뭐죠?
진술.
진술, 말.
어느
이죠.
어느 말이
어느 진술이, 이게 지금 여기서 주어 역할을 같이 하는 거야. 어느 진술이 뭐다? Is not true.
맞지 않은지.
사실이 아닌가.
구라니.
About. 자, about 뭐뭐에 대해서. 뭐죠? The writers. 그 글쓴이죠. writer가 맞습니까? 지환이 맞습니까?
네.
그 글쓴이의 뭐야? 멘토에 대해서.
멘토. 멘토.
멘토가 뭔지 그거 해놨지?
그 조언해주고 그런 사람.
멘트?
아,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잖아요.
멘토.
그쵸? <clears throat> 원래 뭐 조언 정도네. 글쓴이의 멘토에 대해서 사실이 아닌 것이 어떤 진술이 사실이 아닌가?
수학이.
그쵸?
<clears throat> 자, 이거 1번 볼게요. 자, 1번 해봐.
She
<clears throat> She is the writer's <clears throat> older sister. 자, 뭐죠? 그녀는 그 글쓴이의 언니이다.
그녀는 교수님의 언니다.
맞죠?
아마 네.
너 영상 안 봤구만.
아니, 아, 장난이에요.
아마도 그러고 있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2번. 야, 은찬. 이거 영상은 여기서 스톱해도 되지?
안 돼요.
왜요?
싫어요.
너 책 있잖아, 이거.
그러니까요.
문법만 보면 되잖아.